저, 전희애 씨가 남양주
문신 엄청 나오네.
남양주 에프씨더라고.
씨가 남양주 들어갔잖아.
아, 그래요?
어.
네. 그 새로 창단하면서 거기 들어갔어 걔가.
오. 오, 아직 현역으로 뛰는구나.
현역은 현역인데 케이포에 있는 거야.
아, 케이포에 남겨주시네.
어.
지난주인가
다리빨 일부러 하나 줄인 거야?
어, 그래서 골 넣고 갔어.
지지난주에 케이포 리그에서 남양주
다리빨 하나 일부러 줄인 거야?
아니?
에프씨 그걸로 와서 했는데 폼이 많이 죽었지.
이겼어?
와, 국가대표까지 했었는데 그래도?
폼이 아니야. 옛날
어쩐지.
군대 문제 때문에.
걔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잖아. 나라는 나라마다 리그마다.
어. 나라마다 다 다녔어. 군대 안 가려고 머리 엄청 쓰다가 들어가가지고 미필, 미필로 집행유예.
아, 그래서 그런 군대 안 가려고? 아, 그래요?
어, 집행유예로 왔다 그러고.
슈퍼러브에 나왔던 그거 아닌가?
어?
전제 에프씨인가 슈퍼러브.
몰라. 저.
안 봐서 몰라.
그러고.
현재 출신 저기죠. 젠더. 호준이.
안 돼!
저, 저기랑.
어우. 작전을 네.
폼이 원래 진짜 정신 스타일이라는
진짜 정신 심했던 남양주 시민 축구단에 있어.
케이포면은 그래도 뭐 월급 같은 거 그런 거 안 한 거죠?
아유.
그냥, 그냥 한 거죠?
케이포?
걔는 이제
월급은 있지.
아, 있어요?
월급이 있는데 걔는 좀 챙겨주겠지.
근데
아무래도 이름 있었던 애니까 그, 그 팀에서는 좀 챙겨주겠지. 아무래도 돈을.
케이포 리그 애들 뛰는 애들 보면은 거의 다 그거야.
응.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저 뭐지?
어이구, 상모가.
그 축구도 하면서 개인 또 다른 일도 해.
다른 것도.
뭐 막 택배하고 알바하고 막 이거 하고 경기 있을 때마다 나신대.
음. 어?
어?
누구요?
호진이 호진이랑
가자, 성훈아, 가자, 성훈아, 가자. 오케이, good. 아이고야.
빠르다 뭐. 빠르다.
오! 나이스 키퍼, 나이스 키퍼.
어, 나이스.
좋았어!
오, 나이스 상목이! 나이스 주상목!
좋았어, 좋았어. 몸을 날렸어.
어우.
오랜만에 멋있는 나온다.
오랜만에 몸 날렸네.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나온다.
그러니까. 다이빙.
일 년에 한 번 다이빙 할까 말까인데.
선수권 좀 붙여주고 이거. 지금 지금 세이빙 선우야 더 박혀! 더 박혀! 박혀 말뚝 박어! 더 박혀 있으라고!
안 돼, 혼자 안 돼. <laughs> 혼자 안 돼, 선우는.
저거 파울을 맞아서 약간 다리 풀린 느낌이 좀 셌다. 아, 뛰면 뛰면 왜 그래? 아, 어. 다리 풀린 거 아니야, 선우 지금?
음. Good.
응?
지금 그 사람 안 친한
아니, 안 친한 게 아니라 가서 뭐 씨발 대놓고 와갖고 뭐 우리 빼가려는 거야 뭐야 이런 거지.
음. 음. 음.
그래갖고
원래 원래 누군데?
해가지고 친구?
원래 우리 우리 팀이랑 인연 있는 사람이야?
없어. 뭐 고모님이 아시는 것 같은데.
음.
근데 이제 진혁이하고 영득이하고 민석이 쟤네들은 소속팀 있어요?
음. 음. 음.
막 자꾸 얘기하니까 형님 짜증나지.
음.
뭐 씨발 뭐 대놓고 와갖고 뭐 데리고 가겠다는 거 뭐야 씨발 무슨 내 선수인데 왜 빼가 씨발.
형 저기 뭐야 성목이 형거 저 오재 오재이 형거
나이스!
정호야.
눈 감지 마!
하나 하나 하나.
정호야!
정호야, 헤딩할 때 뒤에서 한 번에 떠야 돼. 그렇지, 그렇지. 정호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발바닥 그렇게 하는 게 어딨어, 이씨.
오, 좋아, 좋아. 어, 좋아.
됐어 또.
아유, 아깝다.
아, 걸렸네.
아이고.
어, 성훈이.
가, 성훈 뛰어, 성훈 뛰어.
오, 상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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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모가.
와, 빠르다. 오, 상목이 전력 질주.
그렇지. 나이스 상목이.
Nice, nice.
오, 진짜 전력주야. 저게,
그렇지.
Nice, nice.
어우.
저게 진짜 전력주야.
어, 진짜.
그, 그 상목이 형 좋아. 한 번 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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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오, 어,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어, 이후 형이랑 부딪히면 진짜 아프겠네.
이게 괜히 그냥 무리한 건데.
물이, 물이 들어왔는데.
에. 저 이웅이, 이웅 형이 먼저 잡았는데.
다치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어, 저분은 지금 뒤에서는 발 올리는 게 없네.
네, 저번 저번 애들이 없어요.
음. 시야가 좋네. 그런 게
지금 다른 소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리전도 없잖아요.
응? 그래?
마지막 게임에 들어갈까요?
네.
들어갈까요? 네.
할 수 있어, 괜찮아?
가레스 만족 보여줘. 가레스 만족. <laughs> 가레스 만족 괜찮네.
진짜. 얘 진짜 이렇게 가져. 개인은 뭐하고 살아?
골프하고 저거.
골프하고 있어?
왔다!
야. 야, 쟤 오늘 좋네.
쟁 나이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지 오늘?
아니 너무 그렇게 해주지 마. 더만 해줘.
아니 그래야 그래야 다음에 또 술 먹고 와요.
그러니까요.
진혁아, 좋아하지 마.
선우 나이스! 선우!
좋아하지 마. 멋없었어. 어? 별로야.
술을 다섯 시까지 먹었으면 일단 메디컬 테스트는 합격이네요. 아, 딴 건. 아, 알코올 합격.
체력에서 합격이야. 체력에서 합격.
아.
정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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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호.
그렇지!
나이스 컷.
해봐. 어이, good cut.
어, 안경 왔어?
어, 우정은 또 아프겠지?
저것도 피육천 아니냐?
그만해, 그러니까.
어?
피육천 아니야? 저거?
피육천이 뭐야?
저건 이쁘다.
아, 신발? 음. 편한가, 저거?
편하대. 만, 만용이 있는데.
음.
그렇지, 정호야, 정호.
오.
잡아.
가만히, 그렇지.
아, 또 여유, 여유, 또 여유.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다시.
아, 야, 토끼들 왜 이래, 오늘. 진혁이 안 돼?
어, 나이스.
진혁아.
떴다. 헤딩이다. 뛰어야 된다. 바로 선우 자꾸 일 초가 늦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힘을 보여줘.
어이, 발이 너무 깊게 들어가네.
이유정님이 가운데.
이호영?
응.
네.
그 하나 위가 광덕이.
음, 맞아요.
해봐, 간다, 간다, 간다.
승훈이 형이랑 동갑이죠, 이호 형이랑.
너무 좀,
그죠? 승훈이 형이랑.
아, 어. 동갑이지.
어, 빨리 몸 풀어.
몸 풀어. 그냥 한번 뛰어가지고 기운이 냈어요. 스트레스 많이 받고 왔나 보네 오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넌 아니야.
일어나, 윤석아.
너 무게 넘어졌어.
집에 가자.
짧다, 짧다.
이거, 이거, 가운데, 가운데 해야 돼.
끊으셔야 된다. 그렇지. 수능 전날에 수능
벌려, 벌려. 정호 벌려, 정호 벌려. 그렇지.
어, 여유, 여유, 여유.
여여, 그렇지.
돌아 나가줘야지.
걸어 나가줘야 돼.
아이고 길 꺼겠다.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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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정원이 전 전투화 끈이란다. 씨.
<laughs>
야, 축구화 끄는 거라.
파울로만 안 돼, 파울로만 안 돼.
제발.
어, 넘어.
교체 있어요.
교체 있어요.
진혁.
진혁아.
나와 이제 니 다 된 거 같다 야.
까먹지. 많이 했다.
자리 지나가지고.
어, 우리 만경이 출동이야? 어,
Nice nice.
나이스, 진혁 수고했다.
Nice nice.
쉬, 근육 올라왔어?
종아리.
종아리? 어, 하나, 하나 쉬고 있다 다시 들어가.
쏘면 안 되지.
손, 손, 손.
정호야.
정호, 너무, 너무 사이드 너무 좋다.
아이고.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얼른, 다 깨졌네?
설마 이걸 먹힌다고?
와.
그렇지! 아유!
와.
아이고, 막으려다 바로
야, 잘했는데.
권영이, 권영이, 권영이.
아, 아깝다, 아깝다.
나이스 어스.
잘했어, 잘했어.
공백이 많네.
아, 들어가셔야겠네요.
저희 팀이 약간 왼쪽에 공이 좀.
얘는 들어가자마자 왜 이래? 야, 왕시영 벌써 지나는 거야?
정호야, 정호야, 네가 너무 안쪽으로 쳐드니까 여기 체크를 안 하고 있어.
망겸아, 너 들어가니까 먹히는 것 같다 우리.
체크하고 있어야 돼.
어?
너무 가운데로 쏠리지 마.
잘하자. 그렇지.
한 번에 터치, 한 번에 터치.
오. 나이스 패스.
왔다우.
나갔다.
찍.
나갔어, 나갔어.
어.
나이스 인서. 여유, 여유, 여유 가져, 여유 가져, 여유 가져.
저 새끼 무슨 심판을 뿌려가지고 그래.
여유 가져, 여유 가져, 여유 가져. 다 오프사이드야, 다 오프사이드. 성훈 출.
네. 아니 그래.
건영 출.
아 힘들어서?
아, 너무 길어, 너무 길어, 건영아.
근데 이제 강남 학생 되면 뭐
건영아, 두 장 찐이야, 찐. 두 장 치고 찍어. 정호야, 그리고 네가 오버래핑 할 거면 가운데 현장에 지금 나인에서 잘하고 그래야 자기 편해.
그 하면은 휴가 나오면 휴가를 많이 못 나와서. 그렇지. 근데 요새 애들 뭐 휴가 나오는 거랑 안 나와.
어차피 붙여서 나오잖아.
그렇지 그렇지.
오우, 슛이야.
빨리 가.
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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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려.
어, 아닌데, 아니.
저 꼈어요. 그렇지.
나이스.
우와.
와, 키퍼 근데 진짜 좋다.
어.
이, 이건우 셨나?
뽕짝인데 저걸 뚫고 오네.
이영훈 선수야.
이거 이거.
이를 꼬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어 진짜. 데뷔골 아니야 데뷔골?
시즌 첫 골, 시즌 첫 골, 시즌 첫 골.
데뷔골인데? 신청골인데? 신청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유호 나이스.
Nice nice.
아, 플레이 좋았다. 야, 야구는, 야, 엘지가 미쳤더라, 야.
그래요?
엘지 칠 승이 칠 승.
원래 시즌 시즌 전에 그래.
와.
초반에 초반에 항상 일 위예요, 엘지.
초반에
칠 승이야 지금.
기한 기한 어때요?
오늘 이기면 팔 승.
아니야, 근데 나름 거기 충청도 잘하더만. 한화, 한화 요새 잘해.
그죠?
하나, 하루도 미쳤어, 약간.
한화 기아한테 상대로 지금 이 연, 이 연승.
한화 야구본 한화 야구본 한화
야구, 저기, 아니, 하나 저기, 구장 새로 지었잖아.
대전에.
어. 한화생명 볼파크라고.
야구는 엘지지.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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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하.
어차피 이기고 있잖아.
용길이 형님 시즌 시즌 첫 자책골. <laughs> 이제 용길이 형님도 정호, 만겸이, 용길이 형님.
약간 윙백이 세. 수비에서 윙백으로 좀 나오니까 중간에 엄청 여유가 되게 많아. 거기 나한테 일부러 윙백이 되게 좋거든요.
많이 들어요. 응.
야 완전 죽겠다.
하나 새로운 구장 이만 칠천 석 들어가더라.
많이 들어가는 거요?
어,
어,
아, 맞, 맞네요. 위에 머리 세워놓을까봐 위에 실핀 꽂은 거야?
빠져가지고 머리카락. 머리카락 자꾸 빠져.
어, 머리 빠져서?
아니, 여기 위에 보면 여기 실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직
어, 그러네.
근데
어.
머리를 이 묶을 만한 길이가 아닌 거야.
아, 여기가 여기를 예전에 투블럭으로
그렇지.
그냥 혼내.
응.
잘라놨는데 여기가 짧아요.
혼내라고.
아.
그래, 추워, 너 이거.
옛날에 형이 머리 진짜 많이 길러가지고 그런 스타일로 하고 다녔잖아.
맞아.
경호야 가잖아.
아니야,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아니야 아니야.
오,
오케이.
고생했다.
잘 가.
자기 저기 나중에 해외 나간다고 호주로 간다고.
누가 이거? 이거요?
음.
뭐, 뭐 걸려? 아, 오버한다고?
어이구. 어이구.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어이구.
어, 큰일 날 뻔했네. 그렇지. 야, 일본은 벌써 월드컵 확정졌잖니?
맞아요. 걱정이잖아.
못생기고.
어.
와, 오.
오케이.
우리가 우리가 그래도 다행히 일 위다.
아, 아직까지는.
어, 아직까지는.
물 한 번 하면 이제.
저, 저쪽 팔레스타인 이라크 이기는 이겨버리는 바람에 승점차가 삼 점뿐이 안 나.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두 경기를 해서 다 이기는 게 편해. 그래.
그럼 바로 올라가는 거지.
어휴, 영득이.
쟤 안 아파요, 저거.
어이, 어이 너무 재미없는데.
아, 성훈아, 반대 전환 go, 성훈 go.
얼마 잃었어 순간.
아이고!
안 걸린다 또.
망념인가?
와우. 야.
할 몸이야.
그러니까 내가 봐도 키퍼 몸이 아닌데 발, 발 흐름은 좋아.
아닌 것 같은데. 잘 차네. 네.
이 자리에 딱딱 찔러 놓잖아. 아이쿠 넘어졌다.
수비 도와줘야 돼요. 수비 도와줘야 돼요.
온다. Nice.
오, 나이스.
Nice nice.
역시 비싼 장갑. 나이스 흘렸다.
어휴. 어휴. 야.
어? 파울이야?
아우. 오, 선우.
선우가 밀렸네.
그러니까 선우가 밀리다니. 멤버에서 안 밀리는 눈치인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쭉쭉쭉. Line up 수비 line up 수비 line up.
해결!
어 아유.
아이고!
골키퍼는 잘 본다 저기 확실히.
네, 잘 봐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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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야 돼. 저기 올라야 돼. 그렇지.
어 나이스 터치. 어. 올려 올려 여기 올려 라인 레.
봐봐.
네.
저 눈치에 패스를 저렇게 한다니까? 나 참.
아,
어이구.
와, 나이스!
걷어야 돼, 걷어야 돼. 걷어야 돼. 그렇지. 걷어내.
됐다.
와, 씨, 잘 뛴다.
됐다. 삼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와. 에려, 에려!
그렇지.
아이고. 코너킥? 어, 코너킥.
와, 잘 뛴다, 인석이 진짜, 씨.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분명히 가 있어.
아.
인석이는 넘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와, 잘해.
아, 말도 안 되는 거야.
야, 너 가면 방 강퇴시킨다, 알지?
어디 어디 가서 어 케이파이브입니다 그래. 어우 그러세요? 예, 바로 바로
어, 강퇴야.
케이파이브 아니에요?
파이브요?
야, 파이브 좋아하네.
에스엠 파이브라고 그래.
저 나름 오 시리즈, 오 시리즈예요.
대명인 거 알지? 나 진짜 진짜서 백인 거 아니야? 아니야?
아까 번호 따가더만 우리 진혁이.
어, 가져갔어?
어, 너무 낮았다. 너무 낮았다.
정호야, 정호야. 아, 너무 낮았다, 저쪽이. 아유, 너무 낮았어, 저쪽이. 여기, 여기가 문제다.
아니 진영 가운데서 파울로 풀어주셔야 되는데 거기서 비벼줘야지.
전혀 못 끊었어.
정우한테 기다리네. 너무 많이 썼어. 여기
성민이가 참 웃기더라고.
반겨봐! 마무리 하나만.
어쩜 있다가 공부가 보면은 뛰어오는 건 맞는데 웃으면서 뛰어와 쟤는. 성민이 아니고 웃으면서 뛰어오더라고. 쟤는 뭘, 뭘 해도 웃으면서 뛰어와.
네, 맞아요.
뭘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다들. 성민이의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네, 맞아요.
웃으면서 뛰어와 쟤는. 항상.
좋아, 샷 붙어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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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어.
발로 좋다니까?
나이스, 나이스. 진영, 진영, 진영. 그렇지.
그렇지!
우와!
그렇지.
아유, 뭐야. 아, 연기? 안 뛰어, 나?
미끄러져, 미끄러져.
미끄러지던데, 혼자? 한
다행이다.
떴는데, 너무 미끄러더라고.
이거는 이거 이렇게 축구랑 이상한 거.
그 사람, 그 저기,
아, 그래요? 그 사람?
누가 한참이야.
저, 빨리 뭐, 다른 데
강화로 그냥 후면 한참만 먹고 사람이 그렇게 늘어나가면.
어이쿠! 서 있어, 서 있어, 그렇지. 앞에, 앞에만, 앞에만, 그렇지. 그렇지, 어우, 안 돼, 안 돼, 안 돼.
간다, 간다, 간다. 이거 간다, 하나 간다.
그 사양도 김대진도 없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집에 놓고 김대진 무슨 거 같잖아. 사양 없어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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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는다.
간다 간다 간다. 음.
그렇지.
그렇지, 와.
간다, 붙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둥이 오케이. 좋다.
오케이. 그렇지. 만개비 뛰어야 된다.
이게 딱 맞네. 선우야!
에그. 아이고, 아까운 선우.
죽을라 그러네.
축구도 기분 좋은.
어우.
이다시 다 홈에서 두 번 연속으로 다 줬어.
정우 나와야 돼. 정우 나와야 돼. 정우 나와야 돼. 정우 나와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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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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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정우야 한 번 더.
뭐야?
정우야 수비 구, 구. 정우야 잘했어.